와, 쳤는데. 와, 바로 앞에서 쳤는데. 오케이, 왔어요. 어... Nice size, nice size. 오케이. 자, 나이스 사이즈. 아, 이 녀석. 계속 건들더니 결국은 물었네요. 와. 와, 빵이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 길이는 그렇게 안 긴데, 길이는 사 자 정도 되는데, 와, <laughs> 빵이 아주 좋습니다. 빵이. 와. 길이는 한 사 자 중반 정도? 사십삼, 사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번 계측 한번 해볼게요. 입 딱 닫고, 예, 사십오는 좀 안되고 사십삼 좀 넘네요. 좋습니다. 예, 아우, 손맛 좋습니다.